안녕하십니까? 김밥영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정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가정법 첫 시간을 같이 공부를 할 것이고, 다음번에 가정법 두 번째 시간 I wish 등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정법은 십일 년 지방교행, 국회직, 국가직, 경찰 이 차, 십이 년 지방교행, 서울 경찰 삼 차, 십삼 년 지방직, 서울식, 국가직 등등에 나온 문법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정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법은 큰 두 개의 기둥이 있습니다. 가정법 과거하고 가정법 과거 완료. 이 두 개의 기둥만 확실하게 잡으면은 나머지는 여기 두 개에서 다 이렇게 연상을 시켜서 공부를, 연상을 시켜서 떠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 가정법 과거하고 가정법 과거 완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암기를 하시면은 이 가정법은 문제가 나오면은 득점을 할 수 있는 그런 문법적인 요소가 되겠습니다. 어렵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저랑 같이 저희 김밥 영어에서 같이 공부를 하시면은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자, 아주 쉽게 여러분이 득점할 수 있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정법 과거. 자, 보세요, 여러분. 가정법 과거의 이, 첫 번째 예문을 보시면은 if I were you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if가 나오고 가, 주어가 나오고 과거형 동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실 때 가정법, 가정법은 if입니다. 그죠? if니까 가정법이고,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는 동사 과거 이렇게 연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거 잊어먹을 수가 없어요. 가정법은 if, 과거는 동사 과거. 그래서 가정법 과거는 if가 나오고 동사 과거형이 나온다. 자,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If I were you. 자, 보세요. 가정법. If가 가정법이죠? 가정법이랑 같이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외우실 때 여러분이 if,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 비동사의 과거형 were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If I were you. 그죠? 이거는 어, 현재 사실에 대한 가정입니다. 현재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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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아닌데 내가 너라면, 그죠? 이 가정법 과거입니다. 그래서 이 가정법 if절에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주절에서는 가정법 과거니까 would, 조동사의 과거형 would, could, 뭐 might 이런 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If I were you, 가정법 과거. I would try to take it. 내가 너였더라면, 너였다면 뭐뭐를 했었을 것이다. 시도를 했었을 것이다. take 하려고, 그것을 take 하려고. 그죠? 자, 그리고 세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If, if 가정법이라고 생각하시고 married 가정법 과거. If는 가정법, married 동사 과거형은 가정법 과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용어를 용어 그대로 번역, 용어 그대로 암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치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가정법, if 가정법, 그다음에 married 동사 과거형이죠. 가정법 과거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if she married me, 과거에 아, 현재에 대한 사실에 대한 가, 가정이죠. 그래서 현재 현재는 그녀가 나를 결혼하지 않았어. 근데 만약에 현재 그녀가 나랑 결혼을 했다면, 결혼한다면, 그리고 가정법 과거 주절에서는 동사의 조동사의 과거형 we would be happier.
더 행복했었을 것이다. 행복할 것이다. 그죠? 그녀가 나랑 결혼을 했다면, 한다면 더 행복할 것이다. 가정법 과거. 가정법은 if. 가정법은 if. 과거는 과거형 동사. 동사의 과거형. 그죠? 외우기 쉽죠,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현재 사실에 대한 가정. 자, 그럼 가정법 과거 완료는, 가정법은 if죠. 과거 완료는 had 플러스 pp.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죠? 가정법 과거 마찬가지로 가정법은 if, if. 과거 완료는 had 플러스 pp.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가, 과거 사실에 대한 가정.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에 대한 가정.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에 대한 가정. 간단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예문을 보겠습니다. If you had saved the dog. 자, 보세요, 여러분. If는 가정법, 그죠? If는 가정법. 그 다음에 had 플러스 pp. had 플러스 피피는 과거 완료. 외우기 쉽지 않습니까? If had pp. 가정법 과거 완료. 그죠? 그럼 이거는 과거 사실에 대한 가정. 가정. 자, 그래서 if you saved, if you had saved the dog. 가, 과거에 개를 못 구했어요. 근데 실제로는 못 구했어요. 근데 과거에 그 개를 save 했다라면, 구했더라면 여기 주절에서는 would have 피피가 나옵니다. would 조동사 would 또는 뭐 could, should, 뭐 might, have pp. 요거는 조금 외우셔야 됩니다. 가정법 과거에서는 if절에서는 if had pp, 주절에서는 would have pp 이렇게 외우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그 개를 과거에 구했더라면 you would have been less sad. 덜 뭐뭐 했었을 것이다. less sad, 덜 슬펐다. 덜 슬펐을 것이다. 그죠? 간단합니다, 여러분. 가정법 과거, if 과거 동사, 가정법 과거 완료, if had pp. 그 주절에서는 would have pp. 그죠? 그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여러분. 요거를 딱 기둥으로 잡으시고, 요거를 딱 기둥으로 잡으시고, 이제 가정법 현재하고 가정법 미래를 보시면 됩니다. 가정법 현재는 이거는 거의 문제 안, 기출 문제 거의 안 나옵니다. 거의 안 나와서 간단하게 한번 도, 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법 현재는 아까 가정법 과거는 과거 동사, 과거형 동사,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 완료는 had pp. 그죠? 이렇게 나왔죠. 근데 가정법 현재는, 가정법 현재는 동사 원형이 나옵니다. if절의 동사 원형. If it rain tomorrow. 보통은 if it rains, 삼 인칭이니까 if it rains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가정법 현재는 뭐 그 삼 인칭 단수에 그 나온 게 아니고 그 그냥 동사 원형, 동사 원형이 이렇게 나옵니다. 현재, 가정법 현재, 현재나 미래 사실에 대한 가정. 이 시험에 별로 안, 나, 안 나옵니다. 나중에 비가 온다면, 뭐 비가 안 올 것 같은데 비가 온다면 the game will be postponed. 뭐 연기될 것이다. 그 게임은 연기될 것이다. 근데 여기 맨 밑에 보세요, 여러분. 맨 밑에 직설법. If it rains, 여기 보세요. 삼 인칭 it, it가 삼 인칭 단수니까 s가 붙었죠. Rains. If it rains tomorrow. 내일 비가 오면 it will be cancelled.
이거는 뭐 가정법적인 어떤 문법적인 게 없는 없는 거고 그냥 뭐 아무 가정법적인 문법은 아무것도 요소가 없는 겁니다. 이거는 직설 직설법이라고 하는데 뭐 가정법적인 요소가 아무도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여기 그냥 삼 인칭 단수가 이렇게 붙은 거예요. 그죠? 가정법 현재를 잘 시험에 안 나오는 가정법 현재를 한번 살펴봤고, 그다음에 가정법 미래. 이거는 시험에 나옵니다, 여러분. 가정법 미래는 가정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정법 과거는 가정법 과거는 과거 동사. 그죠? 과거 동, 동사의 과거형. 그다음에 가정법 과거 완료. 가정법 과거 완료는 if의 had pp, had pp 가정법 과거 완료 나오죠. 그런데 가정법 미래는 should 또는 were to, 이거를 외우시면 됩니다. 가정법 미래는 if하고 다음에 그 if절에 나오는 동, 조동사는 should나 were to가 나온다. 이건 전혀 가능성이 없는 일에 대해서 가정하는 거예요. 자, 예문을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가정법 미래의 예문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문. If the sun were to rise in the west, I would marry you. Were to 나왔죠. Were to하고 should가 나오면은 were to하고 should가 나오면 무조건 가정법 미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래에 가능성 없는 일에 대한 그런 가정. 해가 서쪽에서 뜬다면요. 해가 서쪽에서 뜬다면 I would marry you. 나는 너랑 결혼할 것이다. 예. <laughs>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정법 미래. 자, 그런데 가정법 미래에서 또 하나 나오는 게 그 도치가 되는 그런 그 형태가 시험에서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기 가정법 미래 중에서 가정법 미래 중에서 요 예문, 요 예문을 보시면 should you, should you have any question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보세요, 여러분. If you should, if you should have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If you should, if you should have any question. 미래에, 그죠? 미래에 앞으로 어떤 질문이 있으면 please let us know. 우리한테 알려줘라. 그죠? 이런 뜻인데 이 if가 생략이 됐어요. if가 생략이 됐으면은 요 should가 앞으로 오는 거예요. 요 should가 앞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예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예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should가 앞으로 나오는 식, 앞으로 나오는 형태로 이렇게 됩니다. should가 should you, should you. 그래서 여러분 가정법 미래에서 should you를 요거를 그냥 외워버리세요. should you 하면은 if you should have가 가정법 미래인데 if가 생략이 되면 should you로 시작한다. should you. 이 가정법 미래에서 if가 생략돼서 도치가 되는 거는 항상 이런 형태로 나옵니다. should you, should you를 외우세요. 가정법 미래는 should you. 물론 어, if 여기에 제가 if you should have, if you should have 그걸 아셔야 되겠고 그다음에 should you를 그냥 외워버리세요. If가 생략되면 should you로 시작하는 거다. 이거는 가정법 미래다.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가정법 현재, 가정법 미래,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혼합 가정법. 이것도 문제에 정, 종종 나옵니다, 여러분. 혼합 가정법은 가정법 과거 완료. if절에서는 가정법. 자, 이게 if절입니다, 여러분. if절에서는 가정법 과거 완료가 나오고 주절, 주절에서는 가정법 과거가 나옵니다. 자, 우리말로 먼저 설명을 드리면 가정법 과거 완료. 완료. 내가 과거에 뭐뭐뭐뭐 했었더라면, 과거 완료는 과거에 대한 어떤 사실에 대한 가정이라 그랬죠. 과거. 과거에 못했어. 뭐를 못했는데 과거에 가정법 과거 완료 if절에 있는 만약에 만약에 과거에 뭐뭐뭐뭐 했었더라면 주절에서는 주절에서는 현재에 뭐뭐 했을 것이다. 과거에 내가 너랑 결혼했더라면 현재에 애가 셋이었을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여러분? 자, 그래서 예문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혼합가정법의 예문을 보시면은 여기 혼합가정법의 예문 여기 요 체크하시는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If I had studied hard in high school. 자, 보세요, 여러분. If 나왔죠? 가, 과거 완료 나왔죠. 그죠? If 과거 완료. 그럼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그럼 과거 사실에 대한 가정. 고등학교 다닐 때, 과거에 고등학교 다닐 때 공, 공부를 열심히 했더라면, 고등학교 다닐 때, 과거에 고등학교 다닐 때 공부를 열심히 했더라면, 여기까지는 if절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would, would. 그죠? 가정법 과거에서는, 자, 여러분, 아까 설명드린 게 가정법 과거에서는 현재 사실에 대한 가정이라 했죠? 그, would가 나옵니다. would. 주절에서는 would. Would. If절 말고 주절 would. Would 또는 뭐 가, 과거형 조동사. 자, 그래서 가정법 여기 혼합가정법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혼합가정법의 주절입니다. 여기서 혼합가정법의 주 요거 보고 있습니다. I would be better now. 자, 다시 가, 하, 고등학교 다닐 때, high school 때 공부를 열심히 했더라면, 과거 완료, 과거에 대한 반, 반대되는 가정, 공부를 열심히 했더라면 지금, 지금 좀 더 좋았을 것이다. I would be better. 아, 지금 좀 더 좋아. 그러니까 혼합가정법은 과거에 뭐뭐뭐뭐 했었더라면, if 뭐뭐 했었더라면 지금 뭐 어떻게 어떻게 됐을 것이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자, 됐습니다. 그러면은 가정법에 대한 전반적인 그 핵심 포인트는 설명을 드렸고 어, 기출 문제를 풀면서 계속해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년 지방직 문제입니다. 이 지방직 이십 년 지방직 문제에서는 이천이십 년 지방직 문제에서는 삼 번이 가정법 내용인데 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말은 뭐 볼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영어로 된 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If I had asked, had, had 피피 나왔죠. 그럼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왜? If가 보세요, 여러분. If가 가정법이죠. If가 가정법. 그죠? 그럼 had 피피, had 피피는 과거 완료, 과거 완료 아닙니까? 그러면은 과거 완료. 그러면 이거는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 그죠? 과거에, 과거에 그렇게 안 했어요. 그렇게 안 했는데 과거에 asked for 요청하다. vacation을 요청했다. 지난달에, 지난달 과거, 그죠? 요청했었더라면 I would be Hawaii in, 자, would, would 나오네요. Would 나오면은 가정법 과거입니다, 여러분. 앞에 설명하신 거 다시 보시면 됩니다. 가정법 과거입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여기 지금 나왔죠? 지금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거. I would be in Hawaii. 그죠? 그래서 과거, 지난달에 휴가를 요청 안 했어. 근데 지난달에 휴가를 요청했었었더라면 지금 하와이에 있을 것이다. 그렇게 되는 거죠. 가정법 과거 완료하고 가정법 과거하고 혼합된 거예요, 여러분. 이건 혼합 가정법입니다. 이건.
자, 그 이 문제는 됐고 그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국회직. 이천이십 년 국회직. 이건 전체가 다 가정법 문제니까 한번 처음, 처음부터 해석을 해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f, if 나왔죠? If the police had asked. 과거 완료죠. 그럼 이거 과거 완료예요. 과거 완료. If는 가정법. 그죠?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과거에 뭐, 뭐 어떻게 어떻게 했었더라면 asked for 요청했다. Safety license 안전 면허증 for their new flying camera. Flying camera 그들, 그들의 새로운 날아다니는 카메라에 대해서 했었더라면, 요청했었더라면 그러면 가정법 과거 완료죠. 그러면 주절에서는 would have 피피가 나와야겠죠. 가정법 과거 완료. 그죠? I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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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if 아니 if입니다. 여러분 <laughs> 발음은 그냥 가만히 들으시면 됩니다. If 완료, 과거 완료, had, had 피피. 그 다음에 주절에서는 would have 피피. 그래서 A 보시면은 A에 would have 피피가 와야 됩니다. It would have 피피. It would have been a major crime fighting success. 뭐뭐였었을 것이다. 주요, 주요한, 중요한 범죄와 싸우는 성공이었었을 것이다. 그죠? 예, 이해됐습니다, 여러분. 가정법 과거 완료, 가정법 과거 완료. if절에서는 가정법 if, had 피피, 가정법 과거 완료 had 피피. 그다음 주절에서는 would have 피피. 됐죠, 여러분? 자, 그럼 B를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번역을 해볼까요? As long as you have a license. 뭐뭐 하는 한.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You have a license. License. 면허증을 갖고 있는 한. There is no problem using this camera, these machines. 문제가 없다. 문제가 없다. Using. 뭐뭐 하는데. This, cap, this machine. 이 기계들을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다. 변호사가 말했다. 자, 앞에 여기 B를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Properly licensed. 여기 if, 여기 뭐 어쩌고 나오고, 그 다음에 it would have 피피. Would have 피피가 났죠? 그럼 이거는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주, 가정법 과거 완료. if절에서는 가정법. If, if, 과, 가, 과거 완료. 그 다음에 주절에서는 would have 피피. Would have 피피 나왔죠? 그러면은 어, B에 보시면은 if, if 과거 완료가 나와야 되는데 B에 보시면은 어, 과거 완료가 나오는 거는 if가 나오는 거는 과거 완료는 건 없어요. 그러면 if가 생략된 겁니다, 여러분. If, if 자, 보세요, 여러분. If 여기 다 they가 주어네요. 지문을 보니까 if they had used 이렇게 나와 있죠. 동사 보니까. 근데 if가 생략됐어요. 그러면 had가 had가 앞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had had they used had they used 여기 네요, 여러분. Had they used. 아까 외, 제가 외우라는 거 가정법 미래 should you should you 그죠? Should you 주 조동사가 앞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가 나오는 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조동사가 앞으로 나오고 주어가 나오게 이렇게 도치가 됐을 때, 생략이 돼서 if가 생략이 됐을 때 이런 식으로 도치를 하면 됩니다, 여러분. 됐죠, 여러분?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다시 모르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반복해서 들으시고 앞, 앞에 부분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기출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년 지방직 되겠습니다. 이 번이 가정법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이 번은 어떤 숙어 비슷한 게 있어요. If it were not for 어쩌고저쩌고. 이게, 이게 가정법 과, if it were 가정법 에, 과거형 동사죠. 그러면 이거는 가정법 과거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어떤 숙어같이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If it were not for 하면은 가정법 과거이죠. 당연히 were가 있으니까. 그래서 뭐뭐가 없다라면, 뭐뭐가 없었다라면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뭐뭐가 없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근데 여기 if가 없죠. If가 생략되면은 이 were가 앞으로 나와요. 도치가 돼야 되는 겁니다. 아까 should you처럼, should you처럼 were가 나오고 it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Were it. 여기 보신 were it 이렇게. 그죠? Were it not for water. 물이 없었다라면, 물이 없었다라면 뭐 all living creature, 뭐 살아있는 뭐 어떤 존재들은 뭐 어쩌고저쩌고 would. 주절에서 would가 나오면은 가정법 과거죠. 그죠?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는 if 가정법 과거, 과거 동사, 그 다음에 주절에서는 would. 조동사의 과거형. 그되죠? 그럼 여기 하나 더 말씀드릴 거는 가정법 과거일 때는 if, if it were not for, if it were not for 이렇게 되죠. 근데 가정법 과거 완료에서는 이것도 거의 숙어처럼 외우시는 겁니다. If it had not been for. 자, 보세요, 여러분. 가정법, if 가정법이죠. 과거 완료. Had 플러스 pp, had 플러스 pp, had 플러스 pp. 가정법 과거 완료. 그래서 if it had not been for, 뭐뭐가 없었었더라면 과거에. 그렇게 외, 이거 거의 숙어처럼 외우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이 문제는 됐고 다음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년 서울시 세, 문, 세, 문, 세 문제를 같이 볼 건데 가정법은 일 번입니다. 일 번 먼저 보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Should, should가 나왔습니다. If should 나오면 그냥 바로 가정법 미래라고 아시면 됩니다. 미래 사실에 대한 가정, 가정 또는 없었, 없을 것 같은 일에 대한 가정, 그죠? If the item should not be delivered tomorrow, 내일, 뭐 내일, 이게, 이것도 힌트네요. 내일, 가정법 미래, 내일 그 아이 항목이 배달되지 않는다면, not be delivered, not be delivered, 배달되지 않는다면 they would complain about it. complain 할 것이다. 그것에 대해서 complain 할 것이다. 불평을 할 것이다. 그런 뜻이 되겠죠. 맞는 문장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if가 나오고 should가 나오면은 가정법 미래입니다. 자, 그리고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은 우리 그 비교, 비교와 최상급 배울 때 나온 그 문장인데 다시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더욱, 그는 좀 더욱 더 skillful, 기술적이었다. Than any other. Any other 단수명사가 나와요. 비교할 때 any other 단수명사, than any other, than, than any other 단수명사. 그죠? 그러면 그 어떤 베이스볼 뭐 플레이어보다 더욱 제일, 제, 더욱 더 skillful 했다. 그러니까 제일 skillful 했다. 형태는 최상급이 아니지만 실질적인 내용은 최상급인 그런, 어, 문, 그런 문법적인 내용이 되겠고요. Players 같이 복수가 나오는 거는 all, not Any, than any other는 단수, all other, all other가 나오면 복수. 그러시, 에, 그렇게 여러분 지난 시간에 우리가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은 음, made, made 수역, 사역동사죠. made가 그럼 지금 여기서 P, be 플러스 pp, be 플러스 pp 사역동사 되겠습니다. 사역동사 됐, 됐을 때 made는 to가 to부정사 살아난다. 그죠? to부정사 살아난다. 그런 어, 문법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고 다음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년 국회직입니다. 이거는 삼 번 문장이 가정법과 관련된 내용이 되도록 되겠습니다. Should, should 나왔죠? Should가 아까 제가 여러분 무조건 외우라는 거 should you, should you라는 형태에 나온 거니까 외우라고 말씀드렸죠? Should you, 가정법 미래입니다. 그래서 이건 원래 어떻게 되냐면 if you should, if you should, if you should need 뭐 어쩌고저쩌고 앞으로 뭐 네가 뭐 어떤 정보를 더 원한다면, 그래서 if가 생략되면은 should가 앞으로 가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should you, 다시 말씀드리면 should you를 그냥 외워버리시, 외워버리시면 됩니다. 미래에서 if가 생략된 것이다. 미래 가정법 미래에서 if가 생략된 것이다. 그죠? 아, 됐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음 기출문제, 아, 여기가 마지막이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I wish 등에 대한 가정, 가정법이 나오는 그런 문법적인 내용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